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켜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Escape, 탈출이라는 게임이고요. 중국에서 만들었는데 연구소를 탈출하는 게임입니다. 뭔가 이 시국에 느낌이 쎄하죠? 아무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이게 중국어로 돼 있으니까 뭐라고 돼 있는지 모르겠네. 아무튼 목에 무슨 초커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. 뭐야? 어? 어라? 아, 근데 주인공이 대단한데 physical이? 게다가 표정 변화도 없어. 뭐야? 오씨. 어이! 죽었나? 이게 뭐야? 뭐라고 돼 있어? <laughs> 뭔데 이거 어떻게 읽는데? 나 영어로 했었는데, 설치를 영어로 했는데 인게임에는 중국어밖에 지원이 안 되나 보다. 어? 어쩌고 저쩌고 니 집 빨라마 밥 먹었니? 일로 와렴. AD 있고 WSAD 뭔가 있겠죠? 컨트롤 있고 EXC JKY Y는 뭐야? JKY 일단 마우스도 써야 되고요. 아하, 이거 참 큰일 났네. 아, 내가 지금 방호복 입은 연구원이다. 영어로 바꿀 수 있나 이거? 아, EXC도 안 먹히고 아무것도 안 먹히는데? 뭐야 이거? 아씨. Crouch고 점프. 아, 일단 게임 하는 데는 지장 없는 것 같아. 언어만 모를 뿐. 얘랑 J. 오케이, 알려준다. 이거 근데 꼭 마우스로 넘겨야 되나? 아, 오케이, J로 넘길 수 있네. 얘 아까 나잖아. 안 죽었어? 왼쪽 밑에 초상화 보니까 나 안 죽었나봐. 내가 실험체가 아니고 연구원인가 본데? 아닌가? 아, 이거 중국어로 씨부리니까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. 중국어 좀 배워둘걸. J. 아, Shift 누르면 걷기. 야, 혼자 어디가? 같이 가. <laughs> 나 죽는 거 아니야? 이거 위험한 거 아니니? 보통 이런 옷 입으면 위험한 거던데. 스펀지에서 봤어 나. 이상한 짓 할 때 이런 옷 입히더라고. 소독. 이거 봐, 느낌 온다니까? 이거 지금 이 시국에 학교 입구 같은데 다 나져 있잖아. <laughs> 이거 만든 사람 그래도 좀 양심적인가 봐. 내부 고발을 하는 것 같아요.
여자도 있네? 얘는 뭐냐? 야, 너가 해. 너가 하면 안 되니? 나 죽고 싶지 않아. K를 누르니까 이런 게 뜨는데 중국어라서 뭔지 모르겠어. 실험 노트 뭐 이런 거겠지? 필요 없는 거겠지? 그런 거 치고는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데? 164cm, 57kg 뭐 이런 거 있네. 1970년도부터 해가지고. 모르겠습니다. 중요한 거 아니기를 바라면서 계속 가보도록 하죠. 이게 아마 영어 지원이 될 건데? 아닌가? ESC 누르니까 이게 뜨네? 세팅. 영어 있잖아, 이거 봐. 영어. 아, 처음부터 영어로 할걸. 어? 뭐야? 영어. 영어요. 영어, 영어, 영어. 뭐야? 영어가 안 되네? 아, 영어 안 되네? 이게 데모라서 안 될 수도 있거든요? 원래 정식판 발매 전에는 다국어 지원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깝네. 뭐지? 그래도 게임 꽤 잘 만들었어. 디테일이 있어. 이 사람 눈이 부었다. 눈에 무슨 종기가 올라왔어. CT 사진 찍어봤는데 어쩌고 저쩌고. 요런 거 하나 찾았고. 여기 뭐야? 옷에 이상한 게 묻어있는데? 이게 불룩하게 튀어온 물 같은 거 같은데? 폐 같은 거 터져가지고 안에 있던 액이 흘러 넘친 것 같아. 요런 점들이 있다. 이거 뭐야? 다음 시체인가? 두 번째 시체. 자, 공개. 개봉박두. 좋아요. 아, 다음 시체는 더 끔찍하네요. 발바닥이 왜 이래? 발이 부식됐어 지금. 살이 뜯겨 나가가지고 근육 조직이 보입니다. 그 다음 여기도 있네. 얘도 뭐가 터져서 물이 흘러나온다. 쪼그라든 건가? 얘는 그리고 얼굴이 사람 얼굴이 아닌 것 같은데? 동물로 막 변했어. 보면 돼지랑 쥐랑 섞어 놓은 것 같이 됐는데? 의심스러운 점이 왜 여기 이 묽은 피는 뭐야? 피 같지 않으면서 뭔가 이상한 오줌 같은, 오줌에서 피 섞여 나오면 저런 색깔일 것 같아 왠지. 다음 세 번째 샘플 한번 보겠습니다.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여기서? 와, 이거 완전 깨졌니? 얘는 배가 왜 이래? 아, 이게 그 흔적이네. 요 흔적 아까 물 터진 거 곪아 터진 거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종기 같은 거 계속 올라오고. 이거 봐, 계속 피하 조직이 막 드러나. 녹아가지고.
이건 뭐야? 손이 퍼렇게 변한 거야? 슈렉으로 변하네. 요런 것들. 공통점은 계속 보이죠? 곪아서 피부가 터져. 그리고 피하 조직 드러나고, 뭐 있었지? 뭐 아무튼 있어요. 넘어갑시다. 다음. 와, 이거는 아예 괴물로 변하나 보다. 아까 처음에 습격당한 게 완전 최종 진화 형태인가 본데, 이게 탈피하네. 인간 몸에 있다가 몸을 벗고 탈피해서 새로운 생물체가, 기생충이 태어나는 거네. 아, 오케이. 이것이 코로나의 미래인가. 정말로 끔찍합니다. 이런 무기를 만들려고 했었구만, 이 녀석들. 옷 벗었어? 아, 벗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계속 입고 있지. 그렇지. 소독하고 일단. 소독 이것도 못 믿겠어. 이거 식염수일 수 있단 말이야. 느낌만 내는 걸 수 있어요. 비싸거든. 최대한 원가 절감해야 돼. 안녕하세요. 내가 그래도 좀 스페셜리스트인가 보다. 요런 것들 다 확인시켜 주는 거 보니까. 야, 이 5명은 전부 다 죽을 운명이네. 그러니까 누가 봐도 살아가기는 힘들 것 같죠? 어쩌고 저쩌고 오늘 점심 뭐 먹지? 쌀국수 어때? 뭐 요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이건 뭐지? 사내 방송 같은 건가 봐. 점심시간입니다. 오늘 구내식당에는 치킨 커리입니다. 뭐 이런 건가? 어, 뭐야? 갑자기 나 잡혀갔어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나 옷 왜 이래? 나 분명 연구원이었는데. 어라, 꿈인가? <laughs> 찐따의 망상이었나? 화려한 연구원이 되고 싶었는데. 안 그러면 감염됐다고 판단해서 격리시킨 걸 수도 있어. 도대체 나는 뭔데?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네. 분명 처음 인트로 때 깔려서 뒤졌는데. 그리고 이것들 중요한 거야? 이런 문서들? 읽을 줄 모른단 말이야. 아, 참. 이 비밀 문서를 찾아도 읽을 수가 없네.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데 65라는 숫자가 계속 나오고. 나중에 이거 암호 같은 거 풀어야 될 건데 중국어를 몰라가지고 못 풀 수도 있겠다.
아, 빨리 뛰는 거 없나? Crouch. 이게 최대 속력인가 보네요. 너무 넓어. 아저씨 나 여기로 갈래요. 나 한때 연구원이었어. 그렇지. 알아보는구만. 저 아저씨 뭐야? 딱 봐도 부장님이구만. 근데 부장님이 여유증인데? 가슴이 튀어나와 있어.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냐? 몸 형태가 남자 곡선이 아니죠. <laughs> 몸 형태가 남자 곡선이 아닌데? 저 팔 뒤로 한 어깨 위치랑 살짝 내려간 이런 게. 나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? 나 아직 옷만 좀 바뀌고 연구원인가 봐. 오, 저거 뭐임? 베놈인데 베놈? YK. 아, 이 실험체 정보 나오는 것 같아. Y 누르면 K로 끌 수 있고. 065 실험 개체, 뭐 05 어쩌고. 처음에 요런 걸 만들었구나. 생체 무기를 만들려고 했다가 이렇게 된 거구만. 오케이, 파악 완료. 그럼 중국 어딘가에는 저게 숨어 있겠네. 얘네들이 베놈을 만들고 싶었구나. 심비오트 결합을 하려고 했었어. 근데 다 깨졌다. 영화랑 비슷한데? 유리 깨져가지고 나오는 그런 느낌. 요렇게 시작했군. 와, 저 걸어다니는 거 봐. 압도적인데? 피해, 도망쳐! 이거는 알아듣겠다. <laughs> 이건 중국어지만 알아듣겠다. 와, 쟤 목숨 걸고 싸운다. 그래도 착하다. 보통 도망칠 것 같은데. 누가 봐도 승산 없는 싸움 아니야. 야, 나, 아! 아니, 이거 달리기 키가 있냐? 아, 이게 원래 죽는 이벤트인가? 달리기 키가 없어. 신생아부터 해가지고. 아닌데? 다시 살아나는 연출이구나. 아니, 달리기 키가 뭔데? 요렇게, 아, 무빙으로 한번 피해주고 앞으로 그냥 가는 게 능사가 아니구나. 달리기 키가 없어요. 있으면 달려서 피했을 텐데 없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. J204로 오래. 야, 여기 301, C301이야. 근데 뭐 들고 갈 수 있는 거 있나? 그렇지, 무조건 있지. 오케이.
J203 외워야 돼. J203. 뭐 알파벳은 틀릴 수 있어요. 제가 J키를 누르고 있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J라고 말한 걸 수도. 어디로 가야 될까? 지금 3층이었잖아. 301이니까 밑으로 막 가는 게 맞지. 203이면. 아이, 화장실이었니? 아니, 화장실을 누가 여자 남자 화장실 이렇게 나눠? 남자 화장실에 대걸레 같은 거 무기로 써. 여자 화장실에 있나 설마? 어? 뭐라 적혀있어. 남자 출입 금지 뭐 이런 거 아닐까? 1, 2, 3, 4, 5, 6, 7 뭐? 이거 암호인 건가? 아, 암호 주지마 제발. <laughs> 나 중국어 몰라 나. 하지마. 암호 나오면 바로 게임 꺼야 됩니다. 제가 뭐 그 정도 능력이 없어요. 일단 여기로 가보자. 4번 게이트. 아, 이거 2번 게이트로 올라가야 되나? 이게 층수인가? 아, 이것도 읽지마. 뭐 118, 058 필요 없어. 오케이, 여기 맞네. 저건 또 뭐야? TM 어쩌고. 나는 설명충이야. 이거 들키면 안 돼? 왜? 아니, 지가 뭔데? 저 생물체가 시설을 장악했다고? 여자 연구원 한 명 누워있네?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근데 일단은 안 걸려봅시다. 걸리면 왠지 죽을 것 같으니까. 아, 이건 또 뭐야? 아니, 아, 이런 거 하지마. 이게 제일 공포네. 무조건 안 들켜. 잠깐만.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바로 런! 혼내 뛰어. 그렇지. 들켰나? 어, 뭐야? 아, 저기 방사능이었구나. 우라늄 가스를 쏘네. 저런 게 시설에 왜 있는 거야 도대체? 오케이. 넘어오고. 뭐야? 일단 들어갈게. 싸우고 있어. 엘리베이터였어? 세상에. 왼쪽으로 가볼걸. SNS에 올려야 되는데. <laughs> 아니, 엘리베이터가 왼쪽으로 90도가 돼버렸네? 이게 말이 돼? 진짜로 엘리베이터 이렇게 돼 있어? <laughs> 그거 잘 모르겠네. 이렇게 돼 있다고? 야, 왼쪽으로 90도 꺾였는데 어떻게 3층, 2층, 1층 이렇게 되지? 내가 공간 감각이 좀 부족하긴 한데 이건 아니지 않나? 그래도 계속 통신이 된다? 어떻게? 뭐야 쟤? 너 뭔데 따라오니? 나랑 똑같이 생겼니? 뭐야? 얘 왜 따라와? 깜짝 놀랐네. 그리고 내 행동 따라해. 아니네? 계속 뛰네? 왜 계속 뛰는 거야? <laughs> 아, 전에 했던 행동을 따라한다? 어? 계속 2층 1층이죠 지금. 계속 2층인데? 얘한테 말 걸어야 된다. 야야야, 잠깐만 서봐. 멈춰. 야야야야야. 얘한테 말 걸어야 돼. 야, 잠깐만. 뭐라고 하는 거야? 가만히 있어봐. 이거 휴대폰에 이미지로 번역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한번 써보자. 제대로 번역 안 해주던데. 자, 갑니다. 일로 와. 일로 와. 와봐, 임마. 아씨, 한 번 더 가야 돼? 오케이. 어쩔 수 없지. 오케이, 여기서. 아니, 제이로 말 걸었잖아. 아니, 그는 내 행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라고 뜹니다. 행동을 반복한다. 어떤 의미가 있을까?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어? 뭐야? 이거까지 따라했어? 잠깐만. 이걸 한 명 더 데리고 왔는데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냐? <laughs> 여기까지 데리고 오면 뭐야? 어떻게 돼? 일로, 올라갔어. 어? 미친! 와, 이걸 알아냈네. 와. 아니, 이게 몸빵이 안 돼가지고. 와, 상호작용이 되네. 오케이. 와, 미쳤다. 진짜 근성과 끈기의 승리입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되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고. 처음! 아! 이게 이렇게 된 거였구나.
이번엔 달라. 하지만 이번엔 달라. 예전에 내가 아니야. 이거 뭐야? 전화. 안녕하세요. 살려주세요. 어어어. 빨리 빨리. 아, 존내 눌러. 야, 나 너무 늦었다. 나 너무 늦었다고 생각해. 아! 너무 늦었는데 이걸 살려줘? 세상에. 이걸 살려주네? 진짜 착한 녀석. 아직 인간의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어, 완벽하게. 나한테 한 번의 기회를 더 준 거지. 좋아요. 이건 또 뭔데? 아? 뭐가 많다? 심비오트만 있는 게 아니었니? 저 오른쪽 밑에는 뭐냐? 저런 과일 있지 않나? 좀 징그럽게 생긴 거. 오케이, 이스케이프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네요. 잘 만들었어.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약간 중국 하면 이미지가 저렴한 이미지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번에도 좀 별로다 해서 놀리려고 가져왔는데 뒤통수를 세게 맞은 느낌. 아무튼 게임은 죄가 없다. 재밌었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